현역가수 이 위 육 화가 전파를 탄 그날 밤, 수많은 시청자들은 트롯이라는 장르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했다. 특히 이번 회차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바로 에녹팀이 선보인 스카이 무대였다. 방영 직후 단숨에 조회수 삼십사만 회를 기록하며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이 무대는 노래 이상의 예술적 퍼포먼스로서 현역가수 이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을 써 내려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어떻게 해서 에녹팀은 이토록 폭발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었을까? 그 배경에는 리더 에녹의 천재적 기획력과 팀원들의 뜨거운 열정, 그리고 트롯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뮤지컬을 연상시키는 극적인 구성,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섬세한 감정선, 이를 완벽하게 뒷받침하는 멤버들의 화음이 만나 빛을 발했다. 그 결과 심사위원들은 무대를 본 순간 스스로 깜짝 놀랐다는 고백을 서슴지 않았고, 시청자들은 이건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라 종합예술을 보는 기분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사실 스카이라는 곡은 트롯 특유의 흥겨움보다는 묵직한 감정선을 강조하는 편이다. 전통 트롯 무대에서 흔히 보는 구성과는 조금 동떨어져 있다는 점에서 처음 이 곡을 선곡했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과연 이 노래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하고 의구심을 가졌다. 게다가 경쟁이 치열하기로 유명한 현역가수 이 무대에서 트롯 색채가 옅은 곡을 시도한다는 건 분명 리스크가 컸다. 그러나 리더 에녹은 오히려 이 점을 기회로 삼았다. 그는 노래는 단순한 가창 대결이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매개체여야 한다 고 믿었다. 화려한 기교와 고음 대결만으로는 시청자의 마음을 깊이 울릴 수 없다는 확신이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는 팀원들의 각기 다른 개성을 하나로 엮어 스카이가 가진 웅장하면서도 아름다운 정서를 부각시키는 데 성공했다. 우리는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고 싶었다. 는 에녹의 인터뷰는 그의 음악적 철학을 잘 보여준다. 에녹팀에서 돋보이는 점 중 하나는 멤버 구성이다. 각기 다른 음악적 장점을 가진 멤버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화음은 그 자체로 강렬한 시너지를 일으켰다. 예를 들어 박서진은 힘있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곡의 근간을 탄탄하게 잡아주고, 노지훈은 부드럽고 달콤한 음색으로 감정의 폭을 넓혔다. 김경민은 탁월한 고음 처리 능력과 표현력으로 클라이맥스 부분을 강렬하게 이끌었으며, 한강은 폭발적이면서도 섬세한 창법으로 무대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었다. 에녹은 이들의 역량을 결집시키기 위해 상당히 철저한 연습 과정을 거쳤다. 연습할 때는 서로의 눈을 반드시 보라 라는 지침을 내렸고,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감정 전달이 이뤄지도록 멤버들을 독려했다. 또한 때론 엄격하게, 때론 다정하게 팀을 이끌면서 각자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냈다. 이런 리더십 덕분에 멤버들은 스카이 무대에서 마치 한 몸처럼 움직였고, 서로의 소리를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앙상블을 선사했다. 스카이는 그저 멜로디와 가사를 아름답게 부르는데 그치지 않았다. 에녹팀은 하늘을 향한 갈망, 인생의 희망과 고난을 극적인 연출로 풀어내며 한편의 서사시 같은 무대를 구현했다. 시작은 어둠 속에서 박서진의 중저음이 낮게 깔리며 청중을 압도한다. 그의 목소리는 깊은 밤하늘에 홀로 빛나는 별 하나를 떠오르게 했고 시청자는 단숨에 무대 속으로 빨려들어갔다. 중반부로 넘어가면서 노지훈과 김경민의 주고받는 화음은 마치 별이 속삭이는 듯한 신비로운 느낌을 자아냈다. 이어지는 한강의 폭발적인 고음은 고난과 시련을 뛰어넘어 하늘 높이 솟아오르는 희망을 상징해 주었다. 이때 무대 조명 역시 하늘의 색을 상징하듯 푸른 빛에서 점차 황금빛으로 물들며 감정선의 변화를 극적으로 드러냈다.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모든 멤버가 함께 목소리를 모아 스카이를 외치는데 그 장면은 꼭 뮤지컬의 엔딩 넘버 같은 울림을 주었다. 이런 무대 구성은 관객들로 하여금 단순히 노래를 들었다가 아니라 하나의 스토리를 완주했다는 만족감을 안겨주었다. 무대가 끝나는 순간 심사위원들은 물론 관객들도 일제히 기립박수를 보냈다. 옥주현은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뮤지컬을 보는 기분이었다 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린 역시 스카이가 이렇게 드라마틱해질 줄 몰랐다. 엄청난 팀워크와 연습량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놀라움을 표했다. 김성식은 트롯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은 무대였다. 감동 그 자체다 라고 극찬을 이어갔다. 이들의 공통된 평가 포인트는 새로운 시도와 높은 완성도였다. 트롯 무대에서 흔히 보기 어려운 스토리텔링과 무대 연출, 게다가 다양한 음역대가 조화를 이루는 하모니가 만나 극적 효과를 배가시켰다고들 한 목소리로 말한다. 심사위원들은 다음 라운드에서 에녹팀이 과연 또 어떤 파격적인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된다는 평도 함께 남겼다. 에녹팀의 스카이 퍼포먼스는 방송이 끝나자마자 각종 플랫폼에서 화제를 모았다. 주요 동영상 사이트에서는 단시간 만에 조회수 삼십사만 회를 돌파했고 댓글창에는 이건 예술이다. 단순한 경연을 뛰어넘는 감동이었다. 가슴 깊이 울리는 무대였다. 같은 칭찬이 쏟아졌다. 에스엔에스에서도 현역 가수 이에 이렇게 새로운 시도가 있었다니. 에녹팀이 트롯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주었다. 뮤지컬과 트롯의 아름다운 조합 등 팬들과 일반 시청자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다. 일부 전문 리뷰어들은 한국 음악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시그널이라고 평하며 앞으로 트롯이 어떤 형태로 발전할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선례로 삼아야 한다고 입을 모았다. 이처럼 큰 성공 뒤에는 치열한 연습과 단합이 있었다. 한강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처음엔 팀원들의 각기 다른 스타일이 과연 하나로 어우러질 수 있을지 솔직히 걱정됐다. 하지만 에녹 형이 우리를 잘 이끌어주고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고 배려해줘서 정말 행복한 무대를 만들 수 있었다 며 고마움을 표했다.
실제로 에녹은 연습 과정에서 멤버들의 멘탈과 체력을 세심하게 챙겼다. 긴 시간 연습이 이어지면 간식을 직접 준비하거나 개인 상담을 통해 멤버들이 겪는 어려움을 파악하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단순히 지시를 내리는 리더가 아니라 팀원들과 함께 성장하는 동료이자 모든 이의 잠재력을 발휘하게 만드는 조력자였다. 이런 진정성은 무대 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 시청자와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스카이 무대는 단순히 한 곡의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기존 트롯 무대에서 자주 볼 수 없었던 예술적 연출과 드라마틱한 감정 표현을 결합함으로써 트롯 장르가 가진 새로운 가능성을 활짝 열어젖혔다. 다소 진입 장벽이 있었다면 이제는 더 많은 이들이 트롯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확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셈이다. 특히 에녹은 이 무대를 통해 트롯이 단순한 흥과 재미에 그치지 않고 깊은 감동과 스토리를 담아낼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증명해 보였다. 그는 뮤지컬 기법, 드라마적 서사, 풍부한 조명 연출 등을 아우르며 관객들에게 보고 듣고 느끼는 다차원적 체험을 선사했다. 이는 단지 엔터테인먼트적 요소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메시지, 즉 인생의 희망과 고난, 그리고 그 너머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자 하는 그의 철학이 반영된 결과였다. 에녹은 현역가수 이에서의 눈부신 활약에 그치지 않고 뮤지컬 무대에서도 아르망 역을 맡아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노래뿐 아니라 연기까지 섭렵한 그의 예술적 욕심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으로 보인다. 에녹은 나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싶기보다 무대를 통해 삶의 의미와 감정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고 여러 매체를 통해 소신을 밝혀왔다. 그런 그의 꿈은 이미 스카이 무대를 통해 어느 정도 실현되고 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말한다. 음악이라는 도구를 통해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싶다. 새로운 형식, 새로운 스토리텔링으로 관객의 마음을 건드리는 무대를 계속 만들어 나갈 것 이라는 그의 말에는 대중을 향한 깊은 책임감과 끝없는 열정이 함께 깃들어 있다. 현재 많은 시청자들이 에녹팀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놀라움을 줄까? 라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다. 이제 정말 트롯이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 다음 무대도 뮤지컬처럼 극적일까? 아니면 또 다른 스타일을 시도할까? 같은 추측과 설렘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장식하고 있다. 무엇보다 이번 스카이 무대를 통해 에녹과 그의 팀이 남긴 진정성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회자될 것이다. 그들은 단지 경쟁에서 우승하기 위해 노래한 것이 아니라 무대를 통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전했다. 관객이 눈물을 흘리고 심사위원이 기립박수를 보내게 만든 힘은 바로 노래에 담긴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이 결국 조회수 삼십사만 회라는 수치로 환산되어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에녹팀의 스카이 무대는 단순히 한 편의 감동적 퍼포먼스로 끝나지 않았다. 이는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킨 시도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나 무대 예술이 접목된 트롯 무대가 탄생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은 계기가 되었다.
트롯이 가진 정통성과 현대예술이 만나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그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준 것이다. 프로그램 측에서도 현역 가수 이가 끝날 때까지 이런 독창적인 시도는 계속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 고 전하며 다음 라운드에 대한 힌트를 슬쩍 흘렸다. 시청자들은 이미 도대체 어떤 무대가 또 준비되어 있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가슴을 부풀린 상태다. 에녹팀의 다음 무대가 어떤 메시지와 연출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무대를 빛낸 에녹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팬들의 뜨거운 지지와 사랑이다. 현재도 에스엔에스와 팬카페, 여러 미디어 플랫폼에는 에녹팀을 응원합니다. 다음 무대도 기대할게요 라는 글이 쇄도하고 있다. 에녹과 멤버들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더 힘이 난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완벽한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 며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 그들의 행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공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을 통해 최신 소식을 빠르게 확인하는 것이 좋다.